더 편리하고 더 안전한 미래를 향한 기술 자율주행. 대구에 위치한 자율주행 관련 도로 인프라 시험을 할 수 있는 지능형 자동차 부품진흥원의 ITS 시험 환경 및 업무를 소개드립니다. ITS 장치는 현재 교통 상황을 수집하고 가공하여 첨단 도로 이용자 및 자율주행 차량에게 적절한 교통정보를 제공하기 위한 것으로, 이를 위해 다양한 정보 수집 및 제공 장비들이 노변에 구축된 시스템입니다. 지능형 자동차 부품진흥원 주행시험장에서는 ITS 장치의 기본 성능 평가 전 모의 시험 및 연구 개발 중인 장치의 성능 검증을 수행할 수 있는 시험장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또한 고객의 요구에 따라 다양한 시나리오의 재현과 시험 결과 보고서 등을 제공하고 시험 시 고객과 함께 입회하여 시험에 대한 공정성을 확보하고 있으며, 시험 대상으로는 차량 검지기, 돌발 상황 검지기, 웨이브 RSE, 스마트 교차로 시스템 등 다양한 ITS 장치 및 자율주행 관련 인프라 시스템들을 테스트할 수 있습니다. 고속주행로는 고속도로와 같은 환경으로 고속주행하는 차량의 검지 및 고속도로에서 발생할 수 있는 시나리오를 재현하여 성능 검증을 수행할 수 있고, 자율주행 시험로는 도심 속 교차로와 같은 환경으로 도심 내 차량의 검지 및 교차로 환경에서 발생할 수 있는 시나리오를 재현하여 성능 검증을 수행할 수 있습니다. 자율주행 시험로 내 사지 교차로를 활용한 라이다 장치의 시험으로 원하는 시나리오 재현 후 다양한 성능 검증을 수행하였으며, 영상식 장치 또한 다양한 돌발 상황 시나리오를 재현하여 개발사가 원하는 목적에 맞게 장치를 개발하였습니다. 실제 도로에서 재현이 불가능한 다양한 시나리오 등을 재현하여 안전하고 정확하게 장치의 성능 테스트를 할 수 있는 지능형 자동차 부품진흥원 주행시험장에서 다양한 성능 검증을 진행해 보시길 바랍니다.